안녕하세요. 순산을 위한 홈 필라테스 오늘도 함께 시작해 볼게요. 발과 발끼리 합족해 주시고 양손 무릎을 짚어줍니다. 자, 숨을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어깨가 바닥에 가고요. 오른팔을 밀어서 척추를 회전해 줍니다. 마실 때 정면으로 돌아오고 반대쪽 왼손으로 무릎을 밀어 왼쪽 어깨가 바닥으로 가라앉아주는 둘. 10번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정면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돌아왔어요. 앞바다리로 다리를 바꿔주시고 평상시 편하게 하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해주세요. 오른손 왼무릎을 잡고 왼팔 만세. 내쉬는 호흡에 어깨가 무릎에 닿을 것처럼 많이 내려갑니다. 마실 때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 엉덩이부터 왼쪽 손끝이 서로 반대로 길어져요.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셋. 두 번만 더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그대로 시선 바닥 왼팔로 큰 서클 5개 그립니다. 둘, 셋. 내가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서클 그려주세요. 넷 하다가 어깨가 아프면 그 아프기 전까지만 그려주세요. 다섯. 다시 팔을 쭉 뻗었다 정면 보고 옆구리 힘으로 올라옵니다. 이번에 손을 바꿔 왼손이 오른 무릎, 오른손 귀 옆에 쭉 뻗어 만세. 내쉬는 호흡에 왼쪽 어깨가 왼무릎에 가까워지게 내려갈게요. 마실 때 올라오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요. 내쉬면서 내려갈 때 오른 엉덩이도 바닥에 머물러 있도록 해주세요. 같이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두 번만 더. 넷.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다섯. 자, 시선은 떨궈 놓고 오른팔로 큰 동그라미 5개 앞으로도 많이 보내주는 거예요. 둘, 셋, 넷, 구석구석 늘려봅니다. 다섯. 옆으로 쭉 뻗어 정면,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는 것까지요. 자, 양손은 엉덩이 뒤를 짚고 발은 골반 높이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그대로 왼쪽으로 다리를 떨구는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떨구는 둘, 마시고 셋, 무릎이 모두 다 바닥에 닿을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관절에 기름칠하듯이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열. 돌아왔으면 다시 앞바다리. 오른손 왼쪽 어깨 쪽으로 당겨서 팔꿈치 구부려서 당겨줍니다. 오른 어깨 끌어올려지지 않게 끌어내린 상태에서 시선 오른쪽 바라보고 후방관절낭 늘릴게요. 5초, 4, 3, 2, 1. 그대로 오른팔 만세하시고 오른팔꿈치 접으면서 왼손으로 오른팔꿈치 잡아당겨줍니다. 내 머리 뒤통수로도 팔을 밀어내서 그대로 왼쪽으로 늘려주세요. 5초, 4, 3, 2, 1에 천천히 돌아와서 팔 바꿔볼게요. 이번엔 왼손을 크로스해서 오른팔 꿈치 구부려서 당겨주세요. 왼쪽 어깨 으쓱되지 않게 끌어내렸고 시선 왼쪽 바라보면서 깊게 늘립니다. 5초, 4, 3, 2, 1에 이번엔 그 손 왼쪽 만세, 왼팔꿈치 접고 오른손으로 더 깊게 접어주세요. 뒤통수로 팔을 밀어내는 힘 주시고 그대로 side bending 만들어줍니다. 내 가슴이 조금 천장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회전. 5초, 4, 3, 2, 1에 돌아와서 발을 풀어놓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0.5kg짜리 공으로 함께 할 거고 맨손도 괜찮고 1kg 덤벨도 괜찮아요. 아니면 500ml의 물병을 잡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는 양손 옆으로 나란히를 먼저 해서 오른손은 천장으로 왼손은 바닥으로 회전을 해볼 거예요. 자, 이 높이를 유지하려고 하면서 둘, 셋, 20번 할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까지 10개 더. 하나, 둘, 어깨가 으쓱 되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손은 멀리 뻗어냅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숨 한 번 고를게요. 한 세트 더 갈게요. 다시 양옆으로 쭉 뻗고 빨래 짜듯이 하나, 20번, 둘, 셋, 양손은 내 몸에서부터 멀어지는 느낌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멀리 뻗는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가 뻐근한 느낌이 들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려놓고 어깨 한번 으쓱, 아래로 툭. 한 번 더. 으쓱, 아래로 툭. 자, 숄더 프레스 해볼게요. 팔꿈치는 너무 뒤로 가지 않게 약간은 닫아준 상태 만들어주시고요. 어깨 옆에 팔꿈치, 팔꿈치 위에 손목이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자, 여기서 내쉬는 호흡에 머리 위로 쭉 만세 마시고 내쉬면서 둘. 그래서 어깨 위에 공이 얹어지게요. 너무 벌어지지 않습니다. 10번 가볼게요. 셋, 후, 천천히. 마시면서 내렸다가 넷, 어깨 윗면으로 공을 들어 올렸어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후 뱉으면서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요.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한 번 더, 열. 자, 만세한 상태로 마실 때 어깨 으쓱, 내쉴 때 어깨 끌어내리고, 두 번째 마실 때 으쓱, 내쉴 때 내리는 동안 팔꿈치가 움직이진 않아요. 으쓱, 셋, 넷, 날개뼈까지 끄집어 올렸다가 내리는 거. 다섯, 여섯, 내리고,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내려서 유지. 공끼리 꽉 마주 눌러서 그대로 머리 뒤로 넘겼다가 머리 위로 올라오는 마지막 10번 갈게요. 두 번째 팔꿈치 모은 채로 마시고 내쉽니다. 세 번째 공끼리 눌러내는 힘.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팔뚝 뒤쪽에 뻐근한 느낌, 어깨도 힘 계속 들어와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내려놓고 잠깐 쉴게요. 어깨 한번 다시 으쓱 했다가 아래로 툭. 한 번 더 강하게 수축했다가 아래로 툭 떨궈봅니다. 자, 이번엔 양손 옆으로 나란히 해서 공이 앞면을 바라본 상태 그대로 옆으로 들어볼 건데요. 팔꿈치를 너무 꺾지 않게 약간은 접어주는 힘을 줘야지 어깨에 힘이 더 잘 들어와요. 그대로 내렸다가 내 손이 몸에서 멀어진다 느낌의 둘, 마시고 셋, 넷, 다섯, 그쵸? 손이 몸에서 멀어진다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들고 있어 볼게요. 거기서 가슴을 편 거 유지하고 공끼리 서로 눌러내는 하나. 그랬을 때 가슴 앞쪽 근육에 힘이 꾹 들어와요. 마시면서 옆으로 펼쳤다가 내쉬면서 웅크러지지 말고요. 척추는 편 상태로 공끼리 서로 눌러내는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다섯, 여섯, 마시고 일곱, 여덟, 두 번만 더, 아홉, 열, 내려놓겠습니다. 할 때 팔꿈치가 너무 아프면 안 돼요. 팔꿈치는 약간 접어서 과신전을 방지해 주세요. 자, 이제 우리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 보겠습니다. 네발기기 자세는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을 기본으로 하고요. 소고양이 스트레칭 5번부터 할게요. 마실 때 오리 엉덩이에서 시선 천장, 내쉴 때 시선 무릎 사이 바라보고 등 동글. 두 번째, 마시면서 쇄골뼈 사랑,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세 번째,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면서 쇄골뼈, 내쉬면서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척추의 중립을 찾아서요. 오른손 바닥 잘 짚고 왼손 엄지가 위로 가게 회전했어요. 내쉬는 호흡에 팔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주려는 하나, 둘, 손을 멀리 보내려는 느낌으로 뻗어주세요. 셋, 그럼 드는 왼팔도 중요하겠고 버텨내는 오른쪽 어깨도 중요하겠어요. 넷, 다섯, 여섯, 하부 승모근의 힘, 일곱, 여덟, 아홉, 열. 등 상태 유지, 손등이 위를 보고 W자로 하나. 10번 더 하고 쉴게요. 둘, 만세로 뻗고 팔이 처지지 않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W자로 깊게 여덟, 우리 아기는 몸에 붙여주듯이 힘주고 있어요. 아홉, 열, 만세에 내려놓는 것까지. 자, 숨 한번 고르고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오른손으로 무게를 잡고 엄지가 위로 가게 회전. 내쉬는 호흡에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우리는 손이 몸에서 가장 멀어진다 생각하면서 해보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든 거 유지, 손등이 위로 가게 회전. W자로 하나, 등 뒤를 꼬집고 다시 뻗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뻗고 내려놓고 무릎 벌린 아기 자세로 한번 쉬어줍니다. 5초, 4, 3, 2, 1에 다시 올라와서 이번엔 무릎 꿇고 선 자세, 무릎 서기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고관절만을 접어주시는 거. 등이 동그랗지 않게 척추는 중립을 유지한 채로 접었고요. 오른팔은 위로, 왼팔은 뒤로 서로 쭉쭉 뻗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멀리 멀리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멀리 멀리. 둘, 셋, 허벅지에도 힘이 들어오고 있어요. 넷, 다섯, 등이 굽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앉아서 쉬었다가 이때 아기를 몸에 붙이려는 복근에 힘을 안 주면 허리로만 쓰고 있기 때문에 허리가 좀 뻐근하거든요. 그래서 내 복부도 딱 당겨놓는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힌지. 이번엔 둘 다 위로 만세. 엉덩이 뒤에서 만나려는 하나. 마시고 만세. 둘. 만세. 손이 처지지 않게 계속 들어주면서 넷. 공끼리 만나려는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의 엉덩이 뒤에서 공끼리 박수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겠습니다. 자, 손목까지 강화해 볼게요. 마지막 공 무게 다 내려놓고 팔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잼잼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옆으로 나란히. 하나, 둘, 셋, 20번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만세 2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풀어놓을게요. 손 한번 툴툴툴 털고 어깨도 한번 으쓱 했다가 아래로 툭 떨구고 한 번 더요. 으쓱 아래로 툭 떨구고 자, 오늘의 팔뚝 운동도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팔뚝과 등 그리고 가슴 펴는 운동들을 포함했으니까 출산 전에 많이 많이 단련해 놓을수록 아기를 안았을 때 등이 굽는 현상을 많이 막아줄 수 있고요. 출산 후기로 갈수록 가슴이 커지면서 round shoulder가 심해지는데 그 가슴을 쫙 펴는 동작들로 구성해 봤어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